나처럼 하라 이거야 지금. 나의 루틴. 물론 집에 들어갔는데 딱 갔는데 7시인 거야. 책가방 정리하고 뭐 학원에서 온 거 정리해놓고 나서 책상에 앉았는데 8시 반이지. 그래서 8시 반부터 나 10시까지만 보고 좀 자자라고 했거든. 세 개 봤는데 10시인 거야. 근데 이거 지금 자면 안 되거든. 문학이라서. 그래서 이걸 끝까지 보는데 12시 반인 거야. 근데 좀 더 봐놓고 자야 되거든. 그래서 한 문제 더 보고 1시쯤 되길래 더 이상 안 돼서 잤지. 난 분명히 7시에 집에 도착했는데 1시까지 8문제밖에 못 봤다니까? 근데 이제 그거를 볼 때 이건 제가 따라하라고 하는 소리야. 그래도 한 바퀴 본다는 소리는 처음에 앉아서 마음을 가다듬고 내가 얘기했지? 앞에 무음 초시계가 있는데 시계를 딱 보고 내가 이 한 문제 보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내가 내 시계를 본다는. 근데 전체적으로 문제를 파악하고 내가 한 문제 보는데 20분 이상이 걸린단 말이지. 그럼 선생님 저는 몇 번 해야 돼요? 아니, 적어도 한 문제 볼 때 20, 30분 보셔야 돼. 그럼 8문제 다 보면 4, 5시간 충분히 걸린다니까. 문학을 하루 종일 봐야지. 이 방식대로 똑같이 따라해보면 안 밀리고 어쨌든 쳐나간다고 보시면 돼요.